여러분, 우리가 두려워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요, 번듯하게는 아니어도 좀 성공적인 삶을 살고 싶은데, 근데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있고 그 성공적인 삶보다는 자꾸 실패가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반복되는 실패 앞에서 우리가 두려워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요, 실패에 적응된다라는 거예요. 성경은요, 우리 가운데 승리를 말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사단은 우리 가운데 필패, 너희는 자꾸만 패한다라고 말해요. 그리고 그 실패에 적응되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 세계에서 유명한 사람, 제일 돈을 많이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빌 게이츠라고 말하잖아요. 근데 이 빌 게이츠에 버금가는 사람이 한 명이 있는데 그게 누구냐면 워렌 버핏이라는 사람이에요. 이 워렌 버핏이라는 사람이 버크셔 해서웨이라는 그 회사의 이 씨이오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뭘 잘하냐면 투자를 잘하는 거예요. 네, 우리로 치면 주식 투자 같은 이 투자를 잘하는데 기업의 가치를 보고 투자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지금은 비록 작은 기업이지만 이 기업을 보니까 이 기업은 크게 될 만한 기업이다. 그러면 거기에 투자를 하는 거예요. 네, 예를 들면 거기에 백만 불을 투자를 했는데 그 백만 불의 투자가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나면 천만 불이 넘고 억이 넘고 우리 돈으로 치면 몇 조가 되기도 하는 그러한 일을 하는 사람이 이 워렌 버핏이라는 사람이에요. 어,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워렌 버핏을 참 존경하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요, 그 사람은 돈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참 겸손해요. 그리고요, 참 검소합니다. 돈이 많으니까 좋은 차가 아니라 그냥 평범한 차. 그리고 아주 평범한 신발을 신고요, 평범한 가정에서 자랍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그가 많은 것들을 나눠주는 삶을 살아요. 그래서 이 워렌 버핏을 참 존경하죠. 저는 저 뒤에 있는 우리 아동부 아이들, 우리 오늘 네 명의 아동부 아이들이 참석했는데 이 아이들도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후에는요, 이런 위대한 삶을 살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동부 아이들 잘 부탁하겠습니다.
네.
자, 그런데 이 워렌 버핏에게 사람들이 물어요. 저에게 책을 한 권, 이 소리가 무슨 소리죠? 네. 네. 어, 괜찮습니다. 네. 저에게 책을 한 권 추천해 주십시오라고 할 때마다 이 워렌 버핏이라는 사람이 추천하는 책이 있어요. 그 책 제목이 뭐냐 하면 실패하는 사람들의 열 가지 습관이에요. 네, 여러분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이라는 책은 많이 들어보셨죠? 네, 근데 이 워렌 버핏이 추천하는 책이 뭐냐면 실패하는 사람의 열 가지 습관이라는 책이에요. 이 사람은 이제 코카콜라에 있었던 사람인데 이 책은 굉장히 유명한 책입니다. 아, 그런데 이 책에 보면 어떤 내용이 나오고 있느냐 하면요, 실패하는 사람들에게는 열 가지 습관이 있는데 저는 오늘 두 가지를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하나는 뭐냐면 자기 입장을 고수한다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산다라는 거죠.
여러분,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듣지 않고요, 내가 옳다라고 생각하는 것에 주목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람이 실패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요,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사람, 이 사람은 실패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필히 실패하는 사람들의 열 가지 습관 중에 두 가지가 뭐냐면, 첫째는요, 자기 입장만을 고수하는 사람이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도전하지 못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 밤에 여러분의 입장을 고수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생각으로 안 된다라고 판단하지 마십시오. 사랑하신 여러분, 여러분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삶을 내려놓는, 그리고 맡기는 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여러분, 미래에 대해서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바꾸겠다고 말씀하신다면 바뀔 수 있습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는 그 바뀌겠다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자, 오늘 본문에는요, 무조건 패했던 사람이 한 사람이 나옵니다. 이 사람은 목숨까지도 잃었던 사람인데 그 사람의 이름이 누구냐면 헤롯이라는 사람입니다. 자, 이 사람에게는요, 패할 수밖에 없는 세 가지의 분명한 모습이 있었어요. 자, 첫 번째 모습은 어떠한 모습이냐면 미움입니다. 미움. 여러분, 오늘 성경에 보면 이 헤롯이라는 사람이 이 곡식을요, 두로와 시돈이라는 그 지역에 계속해서 대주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 헤롯이 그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미워하는 거예요. 근데 그 음식을 먹어야 하니까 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이 헤롯에게로 옵니다. 이 헤롯에게서 오는데, 이 식량을 공급받기 위해서 오는데, 이 헤롯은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위를 가지고 이 사람들을 굉장히 미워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제가 보니까 어떤 사람이 성공하냐 하면 사랑이 많은 사람이 성공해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너희가 그리스도의 제자인 것을 언제 아냐 하면 너희가 서로 사랑할 때다라고 말해요. 여러분, 성경 말씀을 많이 알 때다라고 말하지 않아요. 언제냐 하면 너희가 서로 사랑할 때 바로 그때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라고 말해요. 근데 이 헤롯은요, 그 사랑이 없었어요. 헤롯에게는 분노와 미움이 가득 찼었어요. 그래서 그가 말하는 것들은, 그가 행동하는 것들은요, 성경으로 보면 노여워하고 분노하고 미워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이 분노를 넘어섰던 여러 사람들이 나오잖아요. 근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에도 그런 사람이 있죠. 특별히 미국의 대통령이었던 링컨 대통령. 어, 많은 사람에게 존경받는 이 링컨 대통령은요, 이 분노를 사랑으로 승화시켰던 대표적인 인물이에요.
여러분, 이 링컨 대통령이 굉장히 못생겼대잖아요. 여러분, 팔이 굉장히 길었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를 향해서 뭐라 했냐면 오랑우탄이라고 막 대적하기도 하고요. 막 욕하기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 링컨은요, 그렇게 자기를 비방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품어주는 것으로 매우 유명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품어준 그 사랑 때문에요, 언젠가 링컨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그를 비방하고 그를 비난했던 사람들이 링컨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에 나오고 있는 이 헤롯은요, 미움으로 가득 찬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오늘 밤 여러분에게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여러분에게 미움이 있다면 미움을 내려놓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그리고 미움보다는 사랑으로 나아가셔야 돼요. 여러분, 미움의 마음을 갖잖아요. 그러면 말씀이 들리지 않아요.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옆에 있으면요, 어디를 가도 좋아요. 근데 미워하는 사람이 있으면요, 십 분도 너무 힘듭니다. 근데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요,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도 좋거든요. 자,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한번 이렇게 인사할까요? 당신이 제 옆에 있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말입니다. 당신이 제 옆에 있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두 번째는 뭐라 하면요, 어떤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가라는 겁니다. 이 헤롯은요, 미움으로 가득 찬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의 소리가 아니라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였어요. 여러분, 성경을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이십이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이 절 함께 큰 목소리로 시작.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거늘. 아멘. 자, 이걸 누가 얘기했냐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얘기한 거예요. 왜냐하면 오늘 누구에게 잘 보여야 돼요? 헤롯에게 잘 보여야지 식량을 구할 수 있으니까 그 사람들이 아부하는 소리입니다. 정치적인 소리예요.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요, 헤롯이 이걸 너무 좋아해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에게 주의 이름으로 부탁하는 것은요, 사람의 소리에 자꾸 기울이지 마십시오. 우리는 누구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되냐면 하나님의 소리에 귀를 기울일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의 소리에 자꾸 귀를 기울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우리의 자리를 잃어버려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길로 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요, 사람의 그 달콤한 소리에 귀를 기울이다가 실수하고 실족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정치적 발언에 취했던 이 헤롯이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그 영광을 자기가 가로채잖아요. 누구의 소리에 귀를 기울였기 때문에? 사람의 소리에 귀를 기울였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사랑하신 여러분, 오늘 이 밤에 여러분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사람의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어떨 때는 여러분을 막 이렇게 치하할 때도 있고요. 어떨 때는 여러분에게 부정적인 얘기를 할 때도 있어요. 하실 수 있으면 사람의 소리는 좀 귀를 막으십시오. 특히 부정적인 얘기를 하거나 또는 안 된다는 얘기를 하거나 또는 실패에 대한 얘기를 하면요, 귀를 좀 막으십시오. 그리고 누구에게 귀를 기울여야 되냐면 하나님께 귀를 기울여야 한다라는 겁니다.
아멘.
사람의 소리에 귀를 기울일 때 우리는 넘어지지만 하나님의 소리에 귀를 기울일 때 우리는 일어설 수 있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요 너희의 장래에 소망과 비전을, 희망을 주려 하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옆 사람에게 한번 이렇게 선포할까요?
아멘.
하나님이 당신을 일으켜 세울 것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일으켜 세울 것입니다. 자, 세 번째는 뭐냐면요, 교만이었어요. 교만. 여러분, 오늘 성경을 보면요, 이 헤롯이 망했던 직접적인 이유가 뭐냐면 교만인데 이십삼 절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이십삼 절 이렇게 기록해요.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여러분, 영광을 누구에게 취해요? 헤롯이 스스로 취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 사자가 고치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그 당시 벌레에게 먹혀서 죽었다라는 이 표현은 어떤 표현이냐면요, 하늘의 벌을 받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헤롯이요, 오늘 성경에 보면 화려한 옷을 입고 나왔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화려한 옷을 입고 나왔던 이 헤롯이 오늘 어떤 모습으로 나오고 있냐면 멸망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는 장면을 오늘 보게 됩니다. 이 이유가, 근본적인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 근본적인 이유가 바로 교만함 가운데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이들을 이렇게 키워보면요, 교만한 아이들이 있고요, 겸손한 아이들이 있어요. 제가 학교에 있을 때 한 반에 한 서른세 명 정도 되거든요. 서른세 명 정도 되는데 이렇게 딱 보면요, 이 가정교육에 따라서요, 인사성이 참 바른 아이들이 있어요. 예의가 참 발라요. 멀리서 선생님이 있어도요, 반갑게 맞으면서 인사하는 애들이 있는가 하면요, 어떤 아이들 인사를 잘 안 해요. 근데 가끔 학교에서 좀 약간 사고 치는 아이들이 있는데요. 물론 개 중에는요, 사고를 치는 아이들 가운데서, 사고를 치는 아이들 가운데서 이 부모님과, 부모님은 정말 겸손하신데 사고를 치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근데 열 명 중에 아홉 명은요, 사고 치는 아이들의 부모님은 대부분 비슷하세요. 이번에도 여러분이 신문지상에서 보셨겠지만 아이가 선생님에게 좀 꾸중을 들었다고 해서 이 선생님에게 그 부모님이 찾아가셔서 아이들이 보는 앞에서 이 선생님을 이 따귀를 때려가지고요. 그래서 이 선생님이 지금 두 달째 병원에서 계속 이 정신적 치료를 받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있었던 학교에서도요, 이렇게 보면요, 부모님들이 보면 자녀들의 그 부모의 뒷모습을 보는 게 확실히 맞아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요, 오늘 헤롯의 이 교만한 모습이 나오는데 이스라엘 왕들도 교만의 모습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요, 성경은요, 왕들의 교만함, 왕들이 하나님이 아니라 그 교만함으로 우상을 섬기는 그 교만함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흘러넘치는 장면을 보게 돼요. 오늘 이 본문에서 왜 하나님이 이 교만한 헤롯을 쳤을까? 우리는 그것을 분명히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이 교만을 싫어하신다는 것은 분명히 성경에 나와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신 여러분, 교만을 내려놓으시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누가 제일 겸손해야 합니까? 목사가 겸손해야 합니다. 여러분, 장로님이 겸손하셔야 돼요. 권사님이 겸손하시고 집사님이 겸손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직분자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겸손한 사람들이에요. 성경은요, 어떤 사람들을 싫어하냐면 목이 뻣뻣한 백성들을 싫어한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바로 이것이 오늘 성경이 기록하는 필패의 세 가지 이유입니다. 자, 여러분의 모습을 보십시오. 여러분 어떻습니까? 미움이 많습니까? 사랑이 많습니까? 여러분의 입술에서 나오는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속한 공동체에서 많은 사람들이 생각할 때, 아, 저분은 입만 열면 칭찬이에요. 저분은 입만 열면 좋은 얘기를 해요. 저분은 입만 열면 사랑이 넘쳐나요. 라는 이야기를 들으십니까? 아니면, 아, 저분은 좀 날카로워요. 라는 말을 듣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소리에 귀를 기울이십니까? 물론 여러분에게는 이 말씀을 하기가 부끄러워요. 왜냐하면 여러분은 이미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이 자리에 나왔다라는 것이지요. 세 번째, 여러분 어떤 모습이 있습니까? 겸손함입니까? 교만함입니까? 여러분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겸손할 때
하나님 앞에서 겸손할 때
하나님이 존귀케 만드십니다.
하나님이 존귀케 만드십니다.
여러분, 자꾸만 자기를 드러내려 하지 마시고요, 겸손히 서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일으켜 세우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셔야 합니다. 오늘 헤롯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것은 이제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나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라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제 하나님은 너희가 교만하지 말고 겸손함으로 나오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겸손함으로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너희의 기도에 응답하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시편 팔십일 편 십 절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자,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내 입을 크게 열라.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내가 채우리라.
여러분, 그리고 나서 팔십일 편 십 절 맨 마지막에는 뭐라고 나와 있냐면요, 그러나 라고 나와 있어요. 내가 너희 가운데 약속했다. 너희의 입술을 열면 내가 채우겠다 약속했다. 그러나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그래서 이스라엘이 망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어지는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내 도를 따르고 내 말을 들으라 라고 말합니다. 오늘 헤롯이 망한 이유는 사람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서 망했지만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라. 그러면 내가 너희의 기도를 듣고 내가 채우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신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아멘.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말씀하실 것이고 여러분에게 말씀하실 그 음성을 통해 우리는 위대한 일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내일 새벽에 저희가 이제 첫 주 새벽 예배를 주님 앞에 드리는데요. 제목이 뭐냐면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승리의 비결은 단순합니다.
승리의 비결은 단순합니다.
여러분, 내일 새벽기도 제목이 뭐냐? 승리의 비결은 단순하다라는 거예요. 제가 올라오기 전에 한번 생각해 봤어요. 이번 주가 맥추감사주일이잖아요. 제가 생각할 때, 아, 내가 맥추감사주일을 몇 번쯤 보낼까 생각했더니요. 어, 제가 지금 마흔세 살, 네, 마흔네 살이군요. 네, 마흔네 살이거든요. 마흔네 살인데, 뭐 대충 따져볼 때, 만약에 제가 뭐 평균 기대 수명으로 볼 때 저는 한 백이십 살 정도 산다고 보면, <laughs> 네. 네, 한 뭐 평균 기대 수명이 한 구십 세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제가 구십 세다라고 치면요, 제가 보니까 앞으로 한 마흔다섯 번 정도 밖에는 남지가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또 한번 생각해 봤어요. 그러면 내가 이 첫 주를 맞는 것은 얼마나 될까를 생각해 봤더니 그것도 약 한 오백 번도 채 남지 않았더라고요. 우리는 한 주 한 주를 너무 쉽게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하루하루를 너무 쉽게 생각할 때가 많은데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오늘은요, 우리가 볼 때는 아무렇지도 않은 것 같지만 어제 죽은 자들은요, 그렇게도 보고 싶었던 내일이라는 거예요. 제 마음 가운데 내일 새벽을 준비하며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한 달을 정말 전심으로 살았나라는 마음이 제 마음 가운데 들더라고요. 유월달 한 달 나는 어떻게 살았나를 생각하니까 아, 조금 부끄럽더라고요. 사랑하시는 여러분, 저는요, 내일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 헤롯은 필패, 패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가지고 있었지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헤롯의 모습을 통해서 필패가 아니라 필승의 삶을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요.
아멘.
특별히 첫 주에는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거든요. 그리고 기도를 받기 위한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데요. 여러분, 세월이 정말 빠른 것 같아요. 네, 정말 요만한 아이들이요, 눈 깜짝하면 이만해지고요, 눈 깜짝해지면 결혼한다고 막 찾아오고 인사하러 오는 걸 보면 세월이 정말 빠른 것 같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그 세월을 살아가는데 어떤 사람들은 의미 있는 한 달 한 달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의미 없는 한 달 한 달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이 교회가 여러분에게 복이 되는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바꾸는 말씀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오기 전에 오늘 어떤 목사님을 만났는데요. 교회 이름을 말하기는 뭐하지만 굉장히 큰 교회예요. 한 백이십억 정도를 들여서 교회를 짓다니까 굉장히 큰 교회죠. 근데 그 큰 교회가 지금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대요. 그런저런 얘기를 듣고 있는데, 근데 그 어떤 목사님이 저한테 뭐라고 하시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교회를 지금 지탱하고 지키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이제 옆에서 듣는 거죠. 목사님들 얘기를 하는데. 근데 그 한 분이, 그 교회 출신 한 분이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지금 남아있는 그분들은요, 그 교회에서, 그 교회가 성장할 때 함께 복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 교회가 성장할 때 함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지금 그 교회가 어렵지만 함께 있을 수 있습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요, 기도의 응답은요, 경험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실패도 경험이지만 기도의 응답도 경험이에요. 기도의 응답을 경험한 사람들은요, 그 기도의 응답을 경험해봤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거예요. 근데 기도의 응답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은요, 기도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생각한다라는 것이지요. 사랑하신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하나님을 붙들므로 여러분 승리를 경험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하겠습니다. 결코 오늘 헤롯처럼 필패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모습으로 하나님께 맡기는 모습으로 승리의 삶을 살라라는 겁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시작하며 워렌 버핏에 대한 이야기로 말씀을 시작했는데 오늘 워렌 버핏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말씀을 마치려 합니다. 여러분, 이 워렌 버핏과 함께 이 쌍벽을 겨루는 사람이 제가 빌 게이츠라고 얘기했는데요. 이 워렌 버핏과 빌 게이츠에게는 아주 독특한 특징이 하나가 있다고 합니다. 두 사람 다에게 물었어요. 당신들의 성공의 비결이 무엇입니까? 라고 말입니다. 그때 이 사람들이 뭐라고 했냐면요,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우리에게는 또 저에게는 공, 성공의 비결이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독서입니다라고 말했다고 해요. 이분, 여러분, 워렌 버핏 선생님이 뭐라고 말했냐면 자신은 독서를 통해 한계를 뛰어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다음 세대들 젊은이들에게 성공의 비결을 말해달라고 말할 때 이 워렌 버핏이 꼭 이야기하는 것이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독서를 하라라는 거예요. 그가 뭐라고 말하냐면요, 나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 사무실에 가면 자리에 앉아 독서합니다. 그리고 여덟 시간 정도 일을 하고 독서거리를 가지고 집으로 돌아가서 여전히 나는 독서합니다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물며 독서도 워렌 버핏의 삶을 바꾸었는데 우리가 만약 하나님 앞에 서는 습관을 가지고 매일마다 기도하고 매일마다 말씀을 묵상할 수 있다면 우리의 삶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윗이 골리앗과의 전쟁 가운데 했던 이야기, 이 이야기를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골리앗이 나오잖아요. 뭘 가지고 나옵니까? 칼과 창을 가지고 나와요. 무기를 가지고 딱 나오는데 이 골리앗에게는 뭐, 이 다윗에게는 뭐밖에 없습니까? 물맷돌밖에 없어요. 돌팔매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이 다윗이 골리앗을 향해서 내가 이 돌팔매를 의지하여 나아간다라고 말하지 않아요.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붙들고 너에게 나간다라고 말해요. 사랑하시는 여러분, 오늘 이 밤 헤롯은 하나님을 붙들지 않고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세상의 교만 가운데 있으므로 필패했지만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가는 이상 여러분의 삶 가운데는 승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하나님 앞에 서는 겁니다. 그리고 이 헤롯처럼 어리석은 필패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들었던 다윗이 승리할 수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 예수께서 십자가 위에서 나아갈 때, 믿음으로 나아갈 때 부활의 영광을 경험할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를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최소한 다윗 같은 배짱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이 다윗에게 이 배짱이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윗이 이런 배짱이 있을 수 있었던 이유는요, 사자를 꼬꾸라뜨리고 곰을 꼬꾸라뜨리고 늑대를 꼬꾸라뜨렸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 밤 여러분의 삶 가운데 분명한 기도의 응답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작은 기도의 응답을 경험해야 큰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작은 기도의 응답이 없으니까 큰 기도도 기도하지 않는 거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제 옆에 있는 분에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선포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경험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경험하십시오.
자, 한 번 더 인사할까요? 하나님 나라를 사는 방식은, 한번 인사해볼까요? 하나님 나라를 사는 방식은 예수님을 붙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붙드는 것입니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그러면 필승입니다.
그러면 필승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까 불렀던 찬양이거든요. 아, 이제 첫 주 토요 새벽 기도가 있기 때문에 사실 첫 주 금요 예배는 약간 일찍 마칩니다. 물론 일찍이라고 표현할 수는 없지만, 그렇지만 이렇게 마치면 여러분 의미가 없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왔다 가는 거 의미 없습니다. 여러분, 여기 지금 우리 아동부 애들도 있고 중고등부 애들도 있고 청년 애들도 있는데요. 이 청년들이 만약에 기도의 능력을 경험해보지 못하잖아요. 그러면 내년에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어느 때 삶이 변하냐 하면 기도의 능력을 경험할 때 삶이 변해요. 근데 이 기도의 능력은 어느 때 나타납니까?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그리스도 예수를 붙들을 때.
그리스도 예수를 붙들 때
여러분, 그때 능력이 나타난다는 거지요.
자, 여러분, 우리가 아까 불렀던 이 찬양, 그 사랑이라는 찬양을 부르는데요. 혹시 여러분 가운데 상한 갈대같이 지금 무너지기 일보 직전의 분이 혹시 계십니까? 혹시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의 가정에 있는 문제가 너무 커서 이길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는 분이 계십니까? 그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오늘 아버지의 사랑으로 우리가 그분께 맡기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바꿀 겁니다. 여러분 함께 같이 먼저 찬양해 볼까요?